여기서 잠깐 합성 계면활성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업적 목적으로 개발된 석유계 합성 세제, 즉 합성 계면활성제는 생물학적 분해가 되지 않아서 자연을 훼손하고 두피와 피부에 가려움, 발진, 염증을 유발하고 다른 수많은 화학 성분들과 함께 체내에 흡수되고 축적되어서 유독성 및 호르몬에 영향을 준다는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연비누는 어떠할까요? 천연비누는 물과 기름에 녹는 두 가지 분자 구조를 함께 가지고 있는 천연 계면 활성제입니다. 그래서 생물학적 분해가 잘 되고 자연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순수한 천연 식물성 오일로만 만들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적고 보습과 영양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많은 석유계 합성 성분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다린 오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다린 오일의 학명입니다. 학명은 오일을 구입하실 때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만다린은 운향과에 속하고 골드빛의 짙은 노란색을 가지고 있고 점도는 묽은 편입니다. 향은 달콤하고 신선하고 가벼운 과일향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향입니다. 어, 과일 껍질에서 냉압착법으로 추출이 됩니다.
만다린의 가장 효과적인 사용 방법입니다. 회복 기간에 사용하시면 좋고 소화장애나 탈진, 신경이 긴장됐을 때, 과민성일 때 피부 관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 소화 문제나 배탈, 행동 과잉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치료적인 특성으로는 강장제, 소화제, 진정작용, 항경련작용, 방부의 효과가 뛰어납니다. 금기사항은 거의 없지만 햇빛에 노출할 시에는 원액이 피부에 닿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로만 카모마일 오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학명입니다. 로만 카모마일 오일처럼 조금 고가의 오일들은 이 학명을 꼭 확인하시고 오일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국화과에 속해 있고 푸른빛이 도는 맑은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 같은 점도이고 달콤하고 신선한 허브향과 풋사과 같은 향이 납니다. 어, 추출 부위는 꽃이고요. 수증기 증류법으로 추출됩니다. 가장 효과적인 사용 방법입니다. 통증을 완화하거나 열병, 생리 문제, 피부 발진이나 습진, 아토피, 치아 통증이나 기타 어린이 질병들, 근육 경련, 류마티즘, 우울증, 신경과민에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치료적 특성입니다. 진통제, 진경제, 즉 경련을 완화해주고 진정제, 방부제, 항생제이며 항염증제이고 항감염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상처를 치료하고 면역력을 자극하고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항신경통 작용이 있고 신경을 진정하고 항우울 작용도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없습니다. 어, 로만 카모마일은 향도 은은하고 자극적인 성분이 없이 다양한 치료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전한 오일이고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